고승열전 육조 혜능대사편 서문 혜능대사의 탄생과 출가. 지금으로부터 천삼백여 년 전 당나라 정관 십이 년 어느 밤 하늘엔 백호의 빛이 떠오르고 방 안 가득 맑은 향기가 퍼졌습니다. 그날 밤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가 바로 훗날 중국 선종의 육조가 된 혜능대사이십니다. 범양 노씨 집안에서 태어나신 혜능대사는 어려서 아버지를 여의고 노모를 모시며 남쪽의 신주 땅에서 나무를 하며 살았습니다. 어느 날 시장에서 나무를 팔던 중 어떤 손님이 읽던 금강경의 한 구절이 들려왔습니다. 응무소주 이생기심, 마땅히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 그 한 구절이 혜능의 마음을 열어젖혔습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깨달음의 빛이 가슴에 일렁였습니다. 혜능은 손님에게 묻습니다. 어느 절에서 이 경을 배웠습니까? 손님은 답합니다. 황매의 동선사에 오조 홍인대사께서 이 경을 설하고 계십니다. 이 인연으로 혜능대사는 노모를 돌볼 양식을 준비한 뒤 서른 날도 안 되어 황매산에 도착하여 오조 홍인대사께 절을 올렸습니다. 오조는 물었습니다. 어디에서 왔는가? 무엇을 구하느냐? 혜능은 대답합니다. 저는 영남 신주의 백성입니다. 다만 부처가 되고자 스님을 찾아왔을 뿐입니다. 오조는 다시 묻습니다. 남방 오랑캐가 어찌 부처가 될 수 있겠는가? 혜능은 답합니다. 사람의 몸은 남북이 있을지언정 불성에는 남북이 없습니다. 몸은 다를지라도 불성은 무엇과 다르겠습니까? 그 담대한 대답에 오조는 마음으로 크게 감탄했지만 대중의 시기와 질투를 염려하여 그를 방앗간에 머물게 하고 팔 개월 동안 일을 시켰습니다. 게송 대결과 법맥 전수. 어느 날 오조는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생사 문제야말로 가장 크다. 너희들 각자가 본심의 자리를 찾아 게송을 지어오면 내가 이를 보고 법의 계승자를 삼겠다. 대중들은 모두 신수상좌가 당연히 법을 이을 것이라 여겨 감히 나서는 이가 없었습니다. 신수는 이렇게 게송을 남겼습니다. 몸은 보리수요, 마음은 밝은 거울이라. 때때로 부지런히 털고 닦아 먼지와 티끌이 앉지 않게 하라. 이 게송을 본 오조는 문 밖에 이르렀을 뿐 아직 본성을 보지 못했다고 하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혜능은 신수의 게송을 듣고 말합니다. 저도 게송을 하나 지었으니 적어 주십시오. 그의 게송은 이러했습니다. 보리란 본래 나무가 아니요, 밝은 거울 또한 대가 아니다. 본래 한 물건도 없으니 어디에 먼지가 안지야. 오조는 밤에 혜능을 불러 금강경을 설해 주었습니다. 응무소주 이생기심. 그 말씀 아래 혜능대사는 한순간에 대오하여 자성을 깨달았습니다. 오조는 그 자리에서 가사와 발우를 전하며 법맥을 잇게 했습니다. 그러나 남들이 해칠까 두렵구나. 삼경에 몰래 떠나거라 하고 육조를 떠나보냈습니다. 혜명과의 조우. 혜능대사가 가사와 발우를 품고 남쪽으로 가다가 대유령에서 수백 명의 추적자들을 피하다 혜명이라는 장군 출신 스님과 마주하게 됩니다. 혜능은 말합니다. 이 가사는 믿음의 상징일 뿐 힘으로 가져갈 수 없다. 혜명이 법을 구하러 왔다고 하자 혜능은 이렇게 묻습니다. 선도 생각하지 말고 악도 생각하지 말라. 바로 이때 그대의 본래 면목이 무엇인가? 그 순간 혜명은 크게 깨달았습니다. 그 길로 혜명은 돌아가고 혜능은 다시 길을 재촉했습니다. 십오 년 은둔과 법성사, 인종법사와의 만남. 그 뒤로 혜능대사는 십오 년 동안 자신의 신분을 숨기고 사냥꾼 틈에 숨어 살았습니다. 사냥꾼들에게는 생명을 존중하라며 산짐승을 놓아주게 했고 그들과 함께 소박한 삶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다 마침내 때가 되어 광주의 법성사에 나아갔습니다. 그곳에서 인종법사가 열반경을 강의하며 바람에 펄럭이는 깃발을 보고 대중이 바람이 움직인다, 아니다, 깃발이 움직인다 하고 논쟁할 때 혜능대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바람도 깃발도 움직이는 것이 아니다. 그대들의 마음이 움직일 뿐이다. 이 한마디에 대중이 놀라고 인종법사 또한 그를 상석에 모셔 깊은 법문을 청했습니다. 법사께서 열반경을 강의하시니 불법은 둘이 아님을 아실 것입니다. 오직 견성만을 논했을 뿐 선정과 해탈은 논하지 않았습니다. 인종이 의아해함으로 그렇게 되면 두 가지 법이 되어 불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에 인종법사는 감탄하며 혜능대사의 머리를 깎고 스승으로 모셨습니다. 조계 보림사에서의 대법회. 혜능대사는 인종법사와의 인연을 뒤로 하고 마침내 조계산 보림사에 이르렀습니다. 그곳에서 드디어 스스로 정체를 밝히고 대법회를 열어 수많은 비구, 비구니, 선비, 재가대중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혜능대사는 말합니다. 선지식들이여, 보리의 자성은 본래 맑고 깨끗하다. 다만 이 마음을 써서 깨닫기만 하면 부처가 된다. 그러나 입으로만 반야를 말하고 마음으로 닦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이어서 진공묘유의 이치를 이렇게 설합니다.
공에 집착하지 말라. 공은 비움이지만 그 안에 온 우주 만상이 드러난다. 본성의 공함은 모든 존재를 품되 머무르지 않는 것이다. 그는 허공과 같이 걸림없는 마음을 비유하며 세속의 집착에서 벗어나 자성의 깨달음으로 돌아올 것을 설했습니다. 선지식이여, 모든 불경과 경론, 오온과 십팔 계의 이치는 결국 사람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이다. 마음이 곧 경이고 마음이 곧 법이다. 그렇게 그는 대중에게 자성의 반야, 스스로의 본성에 깃든 지혜를 닦으라고 권했습니다. 대중과의 문답, 무상송과 자성의 노래. 대중 가운데 한 이가 묻습니다. 부처님과 중생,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혜능대사는 답합니다. 깨달으면 부처요. 미혹하면 중생이다. 부처와 중생이 둘이 아니니라. 또 다른 이가 묻습니다. 어떻게 해야 견성합니까? 밖에서 찾지 말고 내 마음을 돌이켜보라. 그대의 자성이 본래 부처이니라. 그리고 대중에게 그 유명한 무상송을 읊조립니다. 보리란 본래 나무가 아니요. 밝은 거울 또한 데가 아니다. 본래 한 물건도 없으니 어디에 먼지가 앉지야. 이 말씀에 대중은 모두 크게 깨닫고 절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돈교와 정교의 차이, 선지식의 의미. 또 한 대중이 묻습니다. 돈교와 정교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혜능대사는 답합니다. 돈교란 말 아래 바로 깨닫는 것, 한 생각 돌이켜 즉시 본성을 보는 것이다. 정교는 점차적으로 닦아가는 길이다. 하지만 근기가 깊은 이는 돈교로 즉시 깨닫는다. 그리고 이어서 강조합니다. 선지식을 잘 만나야 한다. 스승의 가르침이 밝아야 스스로의 본성도 밝아지느니라. 그러나 선지식도 결국 그대 마음 안의 불성을 밝혀줄 뿐 스스로 깨달아야 진짜 안 것이니라. 마지막, 유훈과 법의 유통, 법회 말미. 혜능대사는 법의 유통에 대해 다음과 같이 당부합니다. 내 법을 얻은 이가 있거든 같은 견해, 같은 행을 지닌 이에게만 전하라. 다른 길에 있는 자에게는 법을 전하지 말라. 이 법문을 함부로 비방하면 백겁천생의 불성을 끊게 되리라. 그는 무상송에 이어 마지막으로 대중에게 무상계, 형상 없는 가르침의 노래를 읊었습니다. 모든 것에 물들지 않고 어떤 경계에도 걸림없는 마음, 그대의 본래 마음을 밝히라. 그것이 참된 불도이니라. 그리하여 혜능대사는 일체의 법이 자기 마음의 작용일 뿐임을 선언하고 중생의 본성이 본래 부처임을 확연히 밝혔습니다.
회향. 마지막으로 그는 말합니다. 그대들아, 항상 마음을 돌이켜라. 깨닫지 못하면 부처도 중생이요. 한 생각 깨달으면 중생도 부처이니라. 대중은 깊이 고개 숙여 절하며 일제히 염송했습니다. 나무 육조 혜능대사, 나무 법보단경, 나무 자성불. 그리하여 혜능대사의 법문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 되어 오늘날까지 선종의 등불로 남아 있습니다.